아이고 좋아, 기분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오, 이거 뭐야? 너네 누구야? 야, 니 깜짝이야. 여기 소리도 안 내, 너네는. 진짜 너무 놀랐어, 진짜.
함께 어울리지 못하고 주로 혼자 다니는 구름이.
살아온 환경이 틀리잖아요. 이제 원래 우리 아이들 꾸기랑 인성이는 이제 옛날에 개들도 같이 컸었고 좀 사회적인 분위기 속에서 같이 컸으니까. 그런데 구름이 같은 경우는 이제 친척 형님 집에서 혼자 크다 보니까 다른 고양이랑 이제 접촉을 많이 안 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람이랑 고양이 1대1로 컸기 때문에 그런 데 많이 습관이 들이지 않았나 싶어요.
한가로운 오후, 보호자들이 휴식을 즐기고 있는데요. 물론 인성이와 꾸기도 함께죠.
아, 기분 좋다.
이 와중에도 묵묵히 홀로 떨어져 고독을 즐기는 녀석.
구름이만 혼자 저 안에 있으니까 불쌍해. 불쌍해.
동정 따윈 필요 없어.
드디어 녀석도 활동을 시작하는데요. 천천히 주변을 맴돌더니 인성이에게 다가갑니다. 구름이가 냥냥펀치로 시비를 걸자 곧바로 인성이가 맞받아칩니다.
하지마, 안 돼.
이런 상황이 익숙한 듯 보호자가 나서서 싸움을 말려보는데요. 이대로 괜찮아졌나 싶었건만 2차전이 시작됩니다.
아, 그러지 마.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죠.
누구 하나 지려고도 안 하고, 그리고 아무래도 체급 차이가 좀 많이 있다 보니까 구름이가 이길 수가 없거든요. 근데 또 끝까지 막 하악질하고 자기가 먼저 때리고 막 그래요.
인성이가 자리를 피하면서 싸움은 일단락됩니다. 그제야 구름이도 냉장고 위로 피신하는데요.
분하다 분해.
다시 찾아온 평화. 아, 집사품이 제일 편하다옹.
인성아.
인경이? 이거 먹을까?
냄새 좋고. 캣닙 냄새에 구름이도 반응합니다.
야, 좋은 걸 너만 아냐?
예고 없이 날리는 나쁜 손.
이씨, 구름아, 네가 왜 먼저 맨날 때리냐.
자기 기분 좋을 때 앞에 두고 있는 게 싫은가 봐요.
그게 아니라 그냥 인성이가 싫은 거야. 막 그냥 지나만 가도 때린다니까.
그러니까 인성이
나도 참을 만큼 참았거든.
처음에 왔을 때,
단추를 잘못 꼈어.
캣닙과 개다래나무로 분위기를 풀어보는데요.
이런 거 같이 좀 이렇게 기분 좋아지면 좀 낫지 않을까? 같이 있을 때 좀 기분 좋은 거야 막 이런 거 있잖아.
꽤 가까운 거리인데 정말 안 싸웁니다.
좀 괜찮은 것 같지 않아?
바로 그때! 이번에도 구름이가 먼저 냥냥펀치를 휘두르는데요.
아유, 진짜 화난다, 진짜.
인성이 지금 살짝 빡쳤는데? <laughs> 살짝 빡쳤어.
여전히 기분이 언짢은 것은 구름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재밌는 게 아까 구도가 구름이가 여기 있고 인성이가 여기 있고 꾸기가 또 약간 심판처럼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근데 <laughs> 꾸기는 약간 좀 방관자예요. 그러니까 근데 꾸기는 워낙에 겁이 많아서 그냥 이렇게 갑자기 구름이랑 인성이랑 이렇게 갑자기 싸우면 그냥 놀라서 이렇게 얼어붙어 있는 약간 그런 느낌?
덩치 제일 큰 것 같은데.
네, 근데 제일 겁이 <laughs> 많아요. 제일 서열이 꼴찌예요.
난 그냥 싸움이 싫은 거라고.
두 녀석의 계속되는 신경전에 아무 죄 없는 꾸기까지 고통받고 있는 상황이라는데요.
구름이가 인성이랑만 그렇게 싸우는 게 아니라 꾸기한테도 이제 그 화풀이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그냥 꾸기는 가만히 있는데 밥 먹다가도 그냥 만만하니까 꾸기를 때리거나 하악질을 하거나 뭐 그런 경우가 되게 많아져요. 근데 꾸기는 또 순해서 그냥 참거든요. 그래서 좀 더 속상하죠, <laughs> 보고 있으면.
함께 간식을 먹다가도 얻어맞기 일쑤.
아, 진짜 왜 그래, 구름아. 꾸기 아무것도 안 했잖아.
때리지 마.
내가 많이 먹었냐오.
심지어 사냥놀이를 할 때도 구름이 눈치를 보는 꾸기.
나도 놀고 싶다.
<laughs> 저거. 한 5대 때렸어, 지금.
반격 한 번 못하고 속수무책으로 당하고 마는데요.
인성이었으면 난리 났자고. <laughs> 어떡해, 우리 꾸기 불쌍해.
지 놀아야겠대요. 일로, 일로, 일로.
꾸기 불쌍해.
아이고.
그야말로 꾸기의 순환 시대입니다. 그날 밤 먼저 일어나서 목을 축이고 있던 구름이 발견.
아, 뭔가 뒤가 쎄한데?
서서히 거리를 좁히더니 구름이 뒤에 멈춰섭니다.
물러설 곳이 마땅치 않자 서랍장 위로 도망치는 녀석. 그 뒤를 인성이가 집요하게 쫓는데요. 늘 져주던 인성이의 낯선 모습. 이유를 알 수 없는 두 녀석의 싸움은 밤새도록 계속됐습니다.
아우, 거참 잠 좀 잡시다.
아침이라고 다를 건 없죠. 보호자들의 감시가 소홀한 틈을 타서 또 싸움을 벌입니다. 오늘도 조용히 지내긴 틀린 것 같죠. 사실 둘의 사이가 처음부터 심각했던 건 아닌데요. 또 다른 반려묘, 티라가 있을 때까진 말이죠.
티라는 저희의 첫 번째 고양이였고요. 인성이하고는 한 10년 가까이 이제 되게 잘 지냈어요. 진짜 형제처럼 잘 지냈고 정말 누가 봐도 장남인 고양이? 그래서 되게 무던하게 다 다음에 오는 동생들을 되게 잘 받아줬었어요. 이렇게 서열이 1위여서 만약에 이제 인성이랑 구름이랑 이렇게 싸움이 붙어서 뭔가 큰 소리가 난다 하면 이렇게 티라가 제일 먼저 그냥 나왔어요. 나오면 별걸 안 해도 그냥 그 상황이 이렇게 정돈이 됐었거든요. 그리고 티라가 있을 땐 그렇게 많이 잘 그렇게 좀 덜 싸웠지. 지금처럼 많이 싸우진 않았지. 근데 작년 9월에 이제 림포마라는
감정이 복받친 듯 말을 잇지 못하는 보호자.
<laughs>
작년 9월에 이제 떠났어요. 한 9개월? 9개월 버티다 떠났는데
악성 종양으로 힘겨운 사투를 벌였던 티라. 구름이가 온 지 한 달 만에 고양이별이 됐습니다.
그 정도 때부터 좀 구름이랑 인성이랑 싸움이 좀 심해지더라고요. 근데 티라가 있었으면 뭔가 중간에서 질서를 좀 잡아줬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확실히. 기운이 있을 때까지는 실제 그랬고 이렇게 큰 소리 나게 싸운 적은 없었거든요, 그때까지는. 저는 구름이랑 인성이랑 막 엄청 사이가 좋아지는 건 아니더라도 그냥 싸우지 않고 좀 평화롭게 <laughs> 잘 지냈으면 좋겠거든요. 고양이를 부탁해서 제발 도와주세요.
고양이를 부탁해서 도와주세요.
고양이를 싫어하는 고양이 구름. 시도 때도 없이 휘두르는 냥냥펀치. 과연 녀석의 나쁜 손버릇이 고쳐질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는 구름이하고 인성이가 좀 더 훨씬 잘 지낼 수 있는 교육을 진행을 할 거예요.
네.
구름이는 이 무서움증이 있으면 바로 보이는 반응이 있죠?
네. 네, 펀치.
인성이한테.
네.
그래서 구름이는 이 주변 공간에서 직접 접촉하지 않은 상황에서 인성이를 보고 자기가 잘 있으면, 그냥 부정적인 시그널을 보이지 않고 얌전히 있으면 보상이 주어지는 솔루션을 진행을 할 거고요. 대신에 만약에 이렇게 자기도 모르게 공격성을 보이게 됐을 때는 저희가 준비한 생각의 방에 잠시 5분 정도 격리를 할 거예요.
이름하여 생각이 크는 방 솔루션. 고양이들이 안정을 느끼는 음악도 들려주면 그 효과가 배가 된다고 합니다.
자, 앉아. 기다려. 옳지.
아직까진 구름이도 편안해 보이네요.
조금만 좁혀볼까요? 간격을 여기서 한 30cm만.
서서히 좁혀지는 둘의 거리.
자, 이렇게. 기다려. 좀 더 반응 볼게요.
두 녀석 모두 잘 참고 기다리는데요.
둘 사이에 특별한 지금 긴장 관계는 전혀 없어요. 잘했죠? 잘했어.
긍정적인 상황에서 보상은 필수입니다.
지금 두 아이 너무 잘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제 제가 항상 여기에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그러면 남자 보호자분이 구름이를 한번
네.
네.
맡아서 이렇게 한번 교육을 해보시고요. 이제 인성이는 여자 보호자분이 해보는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
자, 이쪽으로 오시고,
이번엔 보호자들이 직접 해보는데요.
어이차.
좋아요.
다행히 편안해 보이네요.
그리고 지금은 이렇게 간식으로 적극적인 보상을 하지만 나중에는 칭찬만으로도 충분해요. 그래서 하루에 한 2번 정도 그냥 간식 한 개씩만.
바로 그 순간 냥냥펀치를 날리는 구름이!
방금 부정적이었어요. 누가 먼저 부정적인 모습 보였죠?
구름이 <laughs> 인성이 불편해서 우니까.
그렇죠.
네.
그러면 이럴 때 잠깐 생각의 방으로 잠깐 가면 돼요. 괜찮아?
현행범으로 그대로 체포!
이렇게 해서
생각이 크는 방으로 연행합니다.
잠깐만. 자, 이렇게 그냥 편안하게.
문제 행동을 보이면 그 즉시 다른 공간으로 격리하는 건데요.
음악 덕분일까요? 조금씩 흥분을 가라앉히는 녀석. 잠시 후 음악이 나오는 곳으로 이끌리듯 다가갑니다. 한결 편안해진 모습으로 문이 열리길 기다리는데요. 그렇게 5분이 더 지났습니다.
오, 되게 편하게 잘 있었네요.
아, 쉬고 있는 거예요.
그냥 잠깐 잘 있었으니까 보상 잠깐 주셔도 돼요. 이럴 때.
여보네.
예. 편안하게 그냥 보상 주고.
오이 구름이 잘했어. 아이, 잘했었어. 착해. 응, 잘했어.
이런 음악 자체가 검증된 음악이 따로 있어요.
아, 네.
고양이가 편안해하는. 그래서 이거는 뭐 고양이들이 처음 태어났을 때 엄마 젖 빠는 소리, 뭐
네.
아.
아니면 그르릉거리는 소리, 이런 소리를 조합해서 만든 음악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세팅을 해주면 아이도 훨씬 좀 안정을 찾을 수 있어요.
<laughs> 눈이 동그래졌어. 부드러워졌어, 눈빛이.
구름이가 약간 짜증나면 눈이 이렇게 일어나요, 이렇게. <laughs>
짜증 가득한 눈빛은 이제 그만! 확실히 한결 편안해 보이죠?
어이차.
구름이의 행동 변화를 확인해 볼 차례.
구름아?
평소 싫어했던 인성이의 냄새를 맡고도 부정적인 반응을 보이지 않습니다.
아무 문제, 바로 보상 주시면 돼요.
잘했어, 잘했어.
웬일이야.
다른 때 같았으면 무서워서 바로 공격했을 거예요. 근데 지금은 냄새를 맡았지만 크게 개의치 않았죠.
네.
이런 상황들이 아주 긍정적인 상황이니까.
아유, 김쌤 좋아하시는 거 봐. 어떻게 갑자기 저렇게 바뀌었지?
구름이 앉아.
생각이 크는 방에 다녀온 후로 확실히 관계가 좋아졌네요.
자, 이렇게 구름이하고 그다음에 인성이가 서로 이렇게 인식 개선을 할 수 있는 교육을 진행을 했잖아요.
네.
주의사항은 절대 욕심부리지 않는 거. 가서 둘 중에 하나가 집중력이 떨어지거나 너무 지치면 그때 훈련은, 교육은 종료.
네.
그리고 어차피 이거 매일 반복하는 거예요. 하루에 2번씩. 그래서 다음번에 또 다시 하면 되니까.